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지금 보는 나무가 과연 무슨 나무인지 잘 한번 봐 두십시오. 사실 이 나무가 약 보름 전까지만 해도 가지가 사방으로 아주 울창했습니다. 그런데 이 나무에 달리는 자잘한 오디, 즉 뽕나무 열매를 따먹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이 아주 몰지각한 행동을 해서 제가 고발하는 차원에서 이 방송을 제작합니다. 자, 보십시오. 나무가 굉장히 굵은 오래된 이 뽕나무인데 어떤 나쁜 사람이 올라가서 이쪽으로 나와 있는 전부 가지를 다 톱을 잘라서 땅바닥에 내려놓고 오디를 따먹었더라고요. 그냥 두시고 손 닿는 데만 따먹으면 내년에 또 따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나무를 홀랑 베버리면 같이 죽자는 얘기 아닙니까? 이거 몇 개 따먹어서 무슨 큰 이득을 보겠습니까?